성현님께서 준비하고 계신 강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지금 구상하고 계신 강연의 컨셉 그리고 목표 간단하게 좀 소개해 드릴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준비한 내용들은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둘 중에 하나가 제 강연의 제목이 될 텐데요. 하나는 세대를 넘나드는 소통의 방법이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듣고 싶은 이야기를 잘 전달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둘 다 방법이라고 얘기한 거에 대해서는 뭔가 정형화되고 그 다음에 이론화된 것이 아니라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듣고 싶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잘 들을 수 있는지, 시니어한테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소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말을 잘한다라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고요. 다른 어떤 것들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 있겠지만은 제일 중요한 거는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듣는 사람에 대해서 고려하면서 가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가지고 있던 경험들, 주니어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이고 듣고 싶은 이야기를 어떻게 찾아갈 수 있는지, 그리고 대화 과정을 통해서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이 듣고 싶은 모습으로 변화하는 과정들에 대해서 얘기하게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일기 멤버들한테 아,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기대하는 점은 적어도 지금은 소통이 상당히 어려운 이십 대 초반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콘텐츠가 이런 가치를 가지는구나, 그리고 이걸 듣는 사람 입장에서도 좀 더 의미 있는 것을 전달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여기서 좀 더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세대 간 소통하는 게 꼭 필요할까요? 왜 세대 간 소통하는 방법을 서로 배워가야 되는지 관련해서 좀 말씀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경험한 것도 그렇고 제가 본업으로 있는 경험도 그렇고 오프라인에서 만나는 사람들 보면은 다 비슷한 연배나 비슷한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시니어가 된다라는 것, 그리고 인생 이막이 된다라는 것은 지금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바뀐다라는 것을 같이 의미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각자가 가지고 있는 전문성이 그 내용들을 전달하고 듣는 사람들이 달라질 수 있고 좀 더 다양한 세대를 넘나드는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연사님 말씀대로 인생 이막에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를 표현하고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좀 더 익히는 게 의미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좀 더 이어서 얘기한다면은 제가 왜 세대를 넘나드는 그 중에서도 주니어들한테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되냐면은 어, 우리는 연륜이 있는 그리고 경험을 가지고 있는 이라고 하는 그런 시니어의 제가 정의를 드렸던 그 내용과 동시에 주니어는 아직 경험이 없는, 그리고 사회에 나가는데 여러 면에서 어떻게 할지를 지금 고민하고 있는 이라고 한번 정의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우리는 사회적으로도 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험들이 좋은 경험들이 전달될 수 있다면 좀 더 안전하고 성숙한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또 다른 면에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가 내가 해온 경험들에 대해서 어떤 가치를 가지는지를 확인하는 거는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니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또 여러 가지 면에서도 사회적인 면이든 개인적으로의 자기 효용성을 찾아가는 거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생각할 때에는 주니어와 어떻게 소통할 수 있는지를 아는 것은 그게 베이스가 돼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콘텐츠를 활용한다는 의미에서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시니어 바이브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전과 참여하고 난 후에 어떤 변화가 예측되는지 궁금한데, 연사님 생각에는 이 프로그램 참여 전과 후에는 어떤 변화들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시나요?
이 프로그램 참여하시는 분들이 이전과 이후를 생각한다면은 제일 먼저는 막연함에서 구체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막연하게 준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떤 거를 준비할지를 잘 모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섣불리 가기도 사실 어려운 거고, 너무 많은 것들을 고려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너무 많은 걸 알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무엇부터 할지에 대해서 너무 많은 생각하다 보면 사실은 가기 어려운 상황들이 벌어지는 상황이 되는 거고, 그런 면에서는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어디부터 시작할지에 대해서 그런 실마리를 찾는 거라고 생각이 먼저 되고요. 그 다음에 아마도 저는 체험이라고 생각이 돼요. 다시 얘기해서 어, 이렇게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라고 하기 전 단계에서 여러 가지를 한번 맛보기를 해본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전문성은 무엇이고 역량은 무엇이고 잠재력은 무엇인지를 찾는 과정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 면에서는 저는 이 모든 것들을 다 통해서 자신감을 얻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아주 작지만 시작할 수 있고 실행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이전과 이후의 가장 큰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말씀 주신 내용을 요약하면 이런 불안감과 막연함이 해결이 되는 용기를 주고, 그리고 이를 통해서 문제가 해결할 수 있는 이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요 프로그램, 시니어바이브 프로그램을 어떤 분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으신지 말씀 주실 수 있을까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갈지를 찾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둘로 나눠서 얘기를 드릴게요. 사실은 전부 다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찾는다라는 거는 사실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인생 이막을 위해서 어떤 것을 하면 좋을지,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걸 하면 내가 보람을 느낄 수 있는지, 내가 그걸 할 수 있는지라는 거에 대해서 찾지 못한 분들은 이 과정을 통해서 찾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찾는 방법에 대해서도 연사님을 통해서도 배울 수 있기도 하고요. 다른 시니어바이브 일 기 멤버들을 통해서 같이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길을 찾아가게 되는 거죠. 찾아가는 과정으로서의 의미를 가지고 그리고 찾아가는 그 모습이 어, 내가 필요로 하는 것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먼저 들고요. 그 다음에 이미 찾으신 분들에 대해서도 얘기를 드릴 수 있는 게, 내가 어떤 거로 앞으로 가겠어 라는 걸 찾았다 하더라도 그거를 바로 지금 실행하기보다는 그러면 내가 준비하는 게 정말 충분히 준비됐는지, 그 다음에 이에 관련돼서 고려할 상황은 무엇인지, 혹시나 내가 찾았다고 하지만 그게 아니라 더 좋은 걸 찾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면에서 시니어 바이브를 통해서 내가 앞으로 가, 가치를 가진 것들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으로 활용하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인생 이막 입학식이라는 단어를 이 프로그램에서는 쓰고 있는데 많은 분들은 이 단어가 되게 생소하실 것 같아요. 인생 이막 입학식이라는 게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려운 단어부터 시작을 할게요. 인생은 반복인 것 같아요. 다시 얘기해서 우리는 성인이 됐을 때 유아기부터 시작해서 여러 학교를 거치고 이십 대 초반이 되면은 사회에 나가기 위한 준비를 하게 되죠. 그런 것처럼 사회생활 이십 년이 됐다라는 거는 마찬가지로 사회에 나가기 위해서 되게 망설이고 우당탕탕했던 그런 중요한 시기가 있고요. 그리고, 어, 전문성을 가지고 진행했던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또 이십 년 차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다음은 또 무엇이 있을까라는 거에서는 인생 이막에 대해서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하고 새로운 도약을 해야 되는 선상에 어, 놓여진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면에서 인생 이막 입학식이라는 단어가 참 마음에 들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는 마치 사회에 나가기 위해서 준비했던 그런 과정들처럼 어, 인생 이막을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지 막연하면서부터 구체화까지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입학식을 치른다라는 거는 그 다음부터 이어지는 삶에 대해서 우리는 준비되고 새로운 학교에 입학하는 것처럼 그런 모습이 되는 게 인생 이막 입학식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